네, 아무튼 승희 형님, 혜승이 형님이면 오랜만에 오셨네. 혜승이 형님도 내가 볼 때 막바지에 거의 그래도 한 5티언 됐던 것 같은데. 4에서 5티언. 좀 쳤지 그래도. 결혼하고 애 낳고 스타 접었었나 본데. 내가 볼 때 완전 초보는 아닐 것 같은데. 손 났어도 사면 될 것 같은데. 드라 보고 해야죠 형님. 상대가 젖어드릴 수도 있어요. 근데 일단 패드로 베이스 잡는 건 맞긴 해. 우리 둘 중에 한 명 오버 원래 센으로 가야 돼. 그래 여기 얌체가 가스 쪽에 포해가지고 이어박는 거 치는 12, 12로 가고, 자홍색, 보라색 이런 거. 오버풀 9짜리인 것 같아요. 하나 붙인 것 같은데. 투테란 이거 둘 중 한 명은 올런 투가스탈이고 한 명만 선내후발. 이해하셨나요? 정하면 돼. 후발할 사람, 올런할 사람. 스캔 형님이 올런하자. 아, 그럼 삐약 형님이 올런해. 그럼 7시가 아니 올런 투가스. 아니 얘 이미 올런인 걸 봤잖아. 이러면 이미 진 거야. 원래 동실력이면 종족이 이겼는데. 아이, 서치를 이렇게 빨리 해서 보고 맞춰가는데도 한 명은 얘랑 똑같이 투가스 가고 이러면 선내어해 선내어. 한 명이라, 아니 둘 중 한 명은 링을 안 뽑아야지. 이러면 원래 진 거야. 종족이 좋아도. 둘 다 그냥 뒤늦게 투해피자? 메카네. 너무 가난한데? 스캐너는 좀 이따가 펴야 될 것 같은데요? 미네랄 캐는 거 4개밖에 없는데?
그러니까 이거 내가 아까 말한 시점부터라도 링 발업을 아예 안 하고 두 분 다 링을 덜 찍고, 링 아예 안 찍어도 됐어. 왜냐면 제 상대 저그가 올런이잖아. 희학형님은 원래 오더를 잘 안 듣는 스타일이라 <laughs> 같이 팀전은 괜찮아. 팀전 말고 매치는 너무 빡세고, 매치는 이제 이기는 팀이 돈을 먹는데 거기다 이제 오더까지 안 들으니까 가끔 너무 빡세거든요. 스캔 형님 1년 만에. 스캔 형님 1년 만에 하는데 저번에 내전 때 하필 잘해버려가지고 4tier로 잡히고 매치했다가 매치 2연속 져가지고 살짝 멘탈 나가는. 근데 그 알고님 방은 빡세. 오잉님 토스 내가 말했잖아, 거의 6tier급이라고. 그 마북님도 거의 6tier에서 잘하는 편이라 그때 우리가 한 스캔 형이 제가 볼 때 한 3이라 치고 포타형 6이라 쳐도 우리가 거의 2점 3점 딸리는 거라. 근데 9대0으로 진 거 같은데? 거렌렌으로 했는데도 못 이길 정도로 그러네. 상대가 많이 잘하는. 네, 8tier는 절대 안 되셨고. 근데 탈 차이가 왜 이렇게 많이 나? 탈 차이가 아니 우린 못해도 3묘 3묘가 나와야 되는데 어떻게 이러지? 12시인데? 아니 우리 지금 좀 아다리가 잘못된 것 같은데 많이? <laughs> 아니 형님 이거 너무 심한데? 이거 이 정도면 1tier입니다. 두 분 다. 눈다리 다 어디 갔어? 아니 못해도 3묘 3묘는 나와서 6묘는 나와야지. 상대가 지금 초가스탈 원빌드야 이거. 말했잖아, 상대가 지금 투테란인데도 좀 졌다고. 괜히 그러니까 얘네가 지금 50%방 1단계 애들인데도 지금 투테란인데 이 사이즈면 여기보다 훨씬 잘하는 팀은 아예 원래 톡톡님이나 알고님이네. 거기를 이제 이기려고 연습을 하는 거니까. 내가 볼 때 거긴 이기려면 1년 연습해야 돼. 호흡이 너무 잘 맞아서. 그래서 제가 이제 오잉님하고 마북님 팀 이기려고 멤버 짱구 한번 굴려봤는데 5tier 저그 애플형님 좀 생각보다 잘하거든? 애플형 저그랑 6tier 토전 출신인데 토스를 존나 잘해서 안 밀리는 토스전 출신 유저 한 명 끼고, 아니면 아까 보니까 6tier에 팔간님 저그에서 마북님하고 동배 잡고, 5tier 중에 토스만 파는 토스 전문 유저 한 명 껴야 거기랑 내가 볼 때 비빌 수가 있어. 내 생각에. 그렇게 안 하면 솔직히 좀 빡세. 거기에 근데 좀 오더도 좀 잘 들어줘야 돼. 잠깐만, 이거 밖으로 변수 만드나? 오케이. 이거 팔기만 해보자, 형님들. 상대 다크 흔들린다. 그래, 이거 근데 상대가 스포를 박아야 되는데. 아니, 이겨야 되는 건 아닌데 그냥 스폰할 때 많이 하니까. 애플형님 안녕하세요. 아니, 그 애플형님 제가 저번에 하자던 스폰팀 거기 팔간님 저그에 형 토스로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, 제가 볼 때. 팔간님도 좀 저그 잘하지 않냐? 같은 편으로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. 만약에 내가 디코 했을 때 내 오더만 잘 들어주면은 거기랑 할것 같은데, 팔간님. 그럼 우리도 애플형이 토스로 우잉님한테 밀리지만 않고 하면은 서프레드 서프레드 괜찮을 것 같은데?
그래도 이기긴 했다. 씨. 상대 근데 이걸 지네. 씨. 근데 상대 이거 100대0 게임인데 씨. 너무 방심했다. 다크만 안 털렸으면 상대가 우리가 이길 수 없는 게임이야. 제가 말했죠. 여기는 1단계를 했잖아. 근데 여기 1단계를 압도적으로 거의 막 한 달 트레이닝에서 이기고, 아까 민혁씨님네 이기고, 그 다음에 마린줄라인님네가 거기가 제일 빡세요. 거기는 5단계라 보면 돼. 지금 멤버로는 못 이겨. <laughs> 노스줄라인이 마린줄라인 팀은 지금 멤버로는 못 이기고. 근데 원래 그때 오잉수고이 팀으로도 빡셌어 거기는. 우리가 이겼잖아. 근데 오잉님 랜덤하고, 아 오잉님 저그하고 수고는 토스하고, 거기 점프랜으로 빡센데 씨. 테란랜이랑. 쏘리. <laughs> 지금도 아직 몰라. 있어. 아, 6이 못 막으면 좀 빡센데? 셔틀 나오기 전까지 버텨줘야 되는데. 아니, 천천히 안에서 막으면 되겠는데? 막아볼만한데? 편하면서? 아, 좀만 기다려보지. 아, 발키리가 나왔네?
아, 씨발 한번 더. 아, 근데 나도 오늘 손이 잘 안 움직여서. 아, 오버 안 된다. 에? 아, 왜 씨발 일 안 해? 아, 드라 같이 먹겨서 안 되는구나. 아, 뭐야. 여기가 뭐야. 아, 이거 내 원래 경기로 이기는데, 씨발, 이 정도 사이즈면. 이 정도 원래 진짜 이기거든. 아, 근데 좀 정신없다. 또 스파이어 또 깼는데? 8 유인의 방. 아, 이걸 못 내려. 아, 저거 내렸으면 끝나는 건데, 씨. 이거 좀 깨봐, 터렛 좀 잠깐.
아, 병신 컨트롤. 그냥 내리기만 해도 끝난 건데. 아, 뭐야 방금 족같이 내렸네. 탱크 위에 내렸어야 되는데 씨. <laughs> 아니 빼야게 뮤컨 잘하면서 왜 내 말을 안 듣는 거야 같이 할 때. 뮤컨 잘하잖아 왜 그래. 좀 말을 하면은 사람이 물러나고 투가스 가라면 가면 됐는데 그때라 취소하고 왜 발탈 갈라 해서 또 왜 그러는 거야 삐약이 형. 잠깐만. 아, 내가 지금 손이 안 움직이 안 간다. 뭐 없는데?
손 아픈데, 씨. 개발하는데. 아, 이게 지금 막 손 가는 대로 막 하니까 게임을, 씨. 여기 털어볼래? 상대도 뭐 없을 것 같다.
아, 좀 침착하게 하자, 씨. 이거 다 이겨놨는데, 씨. 아, 이게 원래 상대가 고tier들이라 이겼지, 씨. 엄마 고tier 한 명만 있어도 졌다, 이거. 못 이긴 게임이었어, 애초에. 아, 근데 나도 손이 잘 안 움직여서 그냥 막 손 가는 대로 막 했네, 씨.